하알라 임금체불 했다는데? 뭐 진짜? 헐 대박. 어쩐지 얘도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여러분들 저 밥 좀 먹을게요. 아니, 알라는 크리스마스에 커플일 때가 많았어요? 솔로일 때가 많았어요? 솔로요. PC방도 은근 데이트 코스의 한 장소더라고요.
아, 그거는 너무한다. 너무 가져가는 거 아니야? 그런 것은 좀 솔로한테 맡겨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눈꼴 시려.
아 근데 오빠 우리 둘 중에 한 명은 이제 가야 되지 않아? 우리 지금 친척들 다 포함해서 아무도 지금 시집 장가를 안 갔어.
아니, 엄마 아빠 없으니까 네가 그 얘기를 하네. <laughs> 뒤질래?
아니 근데 <laughs> 나보다 오빠 먼저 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소개를 받으라고.
때와 아니,
적극적으로 인연을 찾아야지. 앉아있으면 여자가 떡하니 오나? 하늘에서 떨어지나? 결혼 안 할 거야?
아니 지금 좀
아니 맨날 언제는 바빠서 안 받는다 그러고, 언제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 그러고, 마음의 준비가 된 것 같다 싶으면 또 바쁘다 그러고. 여러 해줬었어요. 아 근데 소개가 다 잘 될 순 없잖아요. 보통 뭐 5명 소개받으면 한 명 될까 말까 하니까. 그러면은 5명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맨날 바쁘다 뭐 번거롭다 뭐. 아니 그때가 언제 오빠는, 오빠 지금 31살인데 도대체 언제야?
때가 되면 되겠지.
그때가 20대 다 지났는데.
아니 이 자식이 <laughs> 왜
아우 답답해. 난 좀 오빠가 진짜 적극적으로 만났으면 좋겠어 진짜로. 키가 작아, 얼굴 못생겼어, 아니면 뭐 지능의 문제가, 아 배도 거의 다 들어갔잖아.
배가 나왔어.
뭐 지능의 문제가 있어, 아니면 집안에 문제가 있어, 뭐가 있어. 아니 그러면은 뭐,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뭐가 아쉬워가지고 자꾸 이렇게 아무것도 안 받냐고. 노력을 하라고, 노력을. 오빠 연애가 재밌다니까 진짜.
아, 나 힘들어.
안 해봤잖아 제대로. 어?
아니 그러니까 연애 초입으로 들어가는 과정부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.
뭘 시누이 문제. <laughs> 아 참나.
가정 문제.
저기요. 나는 진짜 여러분들, 난 절대로 오빠가 여자친구를 데려왔을 때 그 누구라도 손댈 생각 없어요 진짜로. 그냥 오히려 고맙지 우리 오빠 만나준다는. 난 진짜 그렇다니까? 내가 뭐라 할 사람으로 보여 오빠? 노력을 해야 된다니까 진짜로. 오빠 장난이 아니라.
어떻게?
뭘 어떡해. 아 나 진짜 돌아버려.
아니 네 소개 말고
그러면 아, 내가 말했잖아. 여자 어디서 떨어지냐고. 아니 오빠 무슨 뭐 모임을 가?
모임을 가질까?
아니 여자 만나려고 모임을 갖는다고.
네가 소개를 해주면은 좀 부담스러워.
뭐가 부담스러워? 내가 뭐 한? 아니, 오히려 나한테 받아야 안전하지. 이상한 애들 걸리면 어떡하려고 그래. 세상에 이상한 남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상한 여자도 엄청 많아. 오빠 그 짠돌이 성격 잘못 걸려가지고 다 거덜나는 수가 있어. 잘못 걸리면은. 아니 나한테 굳이 소개를 안 받아도 상관없어. 오빠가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으면 그게 더 베스트지. 제일 베스트지. 근데 오빠가 안 하잖아? 설사 오빠 모임에 간다 한들 이렇게 뭐 번호 좀 주실 수 있나? 이런 거 얘기할 사람이야? 아니잖아.
그렇긴 해.
아니 꼭 만나서 잘 될 필요 없어. 진짜로. 오빠 생각보다 요즘 소개팅이 그렇게 깊게 들어가지 않아. 한 번 만나고 그냥 빠이빠이 한다니까?
아니,
아니면은?
아니 근데 되게 비매너 아니야? 아는지 모르겠고.
아니야. 만약에 소개를 받았잖아. 만났는데 별로야. 오빠가 별로든 그 여자가 별로든 마음에 안 맞아. 그러면 네 안녕히 가세요 하고 끝이야. 연락 안 하면 끝이야.
아니 내가 그거 이걸 어떻게 해야지 막 그것 때문에 또 엄청 한 3일을
고민했었다고?
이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
아니야, 아니야. 오히려 마음을 안 줄 거면은 그냥 딱 잘라서 연락 안 하는 게 나아. 여자 입장에서는.
나는 그것도 혼란스러워가지고
아니 그걸 가지고 기분 나빠하지 않아.
기분 나쁘겠지.
뭐 그러잖아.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이건 있겠지. 만약에 내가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. 마음에 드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연락을 안 해. 그러면 아쉬운 건 있겠지. 근데 기분 나쁠 건 아니라니까?
아니 뭐 아 죄송하지만 아 그니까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해.
그게 웃겨. 죄송하지만 제가 그쪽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연락을 못하겠어요. 막 이것도 웃기잖아.
마음에 드 아니 그니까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아니고 그 어떻게 아
아 뭔가 무튼간에 전개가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만두는 거 아니야.
어, 나 때문에 전개
아, 그냥 자연스럽게 연락 안 하면 된다니까?
아니 그건 너무 그렇지 않아? 안 돼.
그래, 마음에 안 드는데 만나는 게 더 비매너야 진짜. 그럼 그 사람한테 여지 주는 거잖아. 아, 이 사람 나한테 마음이 있구나. 근데 오빠는 미안해서 만나는 거야. 끊어내지 못해가지고 아, 씨, 언제 끊어내지? 일단은 만나자. 그리고 만나면서 그 사람은 마음은 커져가는데 오빠는 언제 끊을지 이렇게 막고 있어. 그러면 그 사람한테 더 낭비지. 그 사람은 시간 낭비하는 거지 괜히. 그 딱 잘라 해주는 게 고마운 거라니까.
음.
나중 가면 더 욕먹어. 아니 그럼 그동안 나랑 왜 만났어요? 아니 나랑 연락 왜 했어요? 아 그럴 거면 딱 잘라서 끊어내든가. 아니 나 좋아하는 것처럼 나 마음에 드는 것처럼 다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마음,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이런다니까?
너 연기해.
<laughs> 기분이 나빠요. 오히려 질질 끌면은 절대 고마워하지 않아요. 나중에 와가지고 아 혹시 상처받을까봐 제가 말을 못했어요 이거. 아 진짜 난 시간이 남아도냐?
아, 시집을 가긴 해야 되는데 내 주변에 진짜 결혼 엄청 많이 해. 이제 나는 동생들은 하나도 없고 이제 다 언니들이니까 한두 살 언니들인지 나랑 동갑이든지 인스타에 계속 올라와.
아 근데 시집은 그래도 느낌이 그렇게 크게 안 나는데 애 사진 올라올 때 그때
그때 좀 현타 와. <laughs> 나 모르는 사람 같아. 되게 거리감 느껴져요. 이렇게 내 친구들 중에 애를 낳은 친구가 한 3명 정도 되거든요. 한 명은 진짜 일찍 낳아서 지금 애가 5살인가 그러고 또 한 명은 애가 2명이고 그 애를 낳았다는 사실을 알고 보니까 나보다 나이 많아 보여.
갑자기 어른 된 느낌.
갑자기 어른 쳐다보는 느낌 내가? 오빠 먼저 가. 노력을 해서 오빠 먼저 가. 그러면 내가 한 30살쯤 갈게. 오빠 33살쯤 가.
내가 30살에 33살이라고 너.
그러니까 나 같은 날짜에 결혼하자고.
아 예식장 하나만 잡고.
<laughs> 아니 뭐, 아니 그 뭐야. 절약되고 좋잖아요. <laughs> 아니 부모님도 번거롭지 않고 좋잖아. 한 번만 가면 되잖아. <laughs> 부부 입장하는데 양쪽으로. <laughs> 오빠 먼저 나가면 내가 그 다음 뒤로 갈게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어. 그래서 부부의 삶을 살고 싶어.
너 감당할 수 있는 남자가 몇이 될지 모르겠다.
아니, 나 은근 호구 스타일이야.
아 호구인데 힘든 호구라고. 저 털어먹으려면은 나도 각오하고 털어야 되는 그런 호구라고.
<laughs> 세연이가 역캠이면 어떨 것 같냐고? 노코멘트. <laughs> 같은 동종업계 남자친구는 싫어요? 아, 남자친구로서는 상관없지만 결혼할 상대로는 조금 너무 위험한 불안한 직업이에요. 물론 사업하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은 위험을 안고 리스크를 안고 하는 거지만 나는 솔직히 이 바닥에서만큼 리스크 큰 직업은 없다고 생각해요. 여기는 진짜 내가 의도가 아니었다 하더라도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그냥 안녕 하는 곳이니까. 아니, 9번 잘하다가 한 번 실수하잖아요? 아, 진짜 실망이에요. 진짜 그쪽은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실망이에요. 이러고 끝난다니까요. <laughs> 아, 이러고 빠이빠이해요. <laughs>
그러니까 평소에 못하다가 잘하면은 저게
오, 웬일이야? 이게 평소에 막 잘하다가 한 번 실수하면 아, 진짜 실망이에요. 아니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뭐 이러니까 아, 어려워요.
<laughs> 쉽지 않아요. 왜냐면은 한번 내가 그 겪었던 게 완전 초반에, 방송 완전 초반에 편집자 사건 여러분들 아실라나 모르겠네. 그러니까 편집자가 나를 사칭해가지고 내가 임금 체불한 사람으로 만들어놨어요. 그 편집자들이랑 거래를 한 게 아니라 그 본인이랑 거래를 했던 거거든요. 그 본인이 편집자라고 뻥을 치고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 다 하청해가지고 영상 받아가지고 지가 한 것처럼 나한테 줬고. 근데 그게 이제 딱 수중에 올라오게 된 계기가 하청을 맡겼던 그 다른 편집자분들이 내 유튜브에다 댓글을 단 거예요. 그 중에 한 분이 임금 체불했다고 하알라 돈 달라고. 처음에 나는 그 댓글을 봤을 때 아 뭐야 장난치나? <laughs> 악플이네 이러고 말았어요. <laughs> 신경도 안 썼어요. 근데 그게 올라갔다가 내려갔어요. 그걸 본 다른 사람들이 이제 댓글을 막 달기 시작한 거야. 그 댓글 있었는데 어디 갔지? 하알라 임금 체불했다는데? 뭐 진짜? 헐 대박. 어쩐지 얘도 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 아 하알라 그렇게 안봤는데 와 하알라 실망. 아 아니야 쟤 이미지부터 처음부터 그랬어. 뭔가 와 진짜 내가 잠깐 방송을 하고 나서 댓글을 봤는데 난리가 난 거예요. 유튜브 댓글이 진짜 진짜 난리가 났었어요. 그때 나 그때 온몸에 소름이 막 돋았거든요. 뭐야 이게. 너무 개억울한 거예요 진짜. 손이 막 바들바들바들 떨렸어요. 이게 무슨 상황이야. 내가 의도치 않게 나도 그 경험을 한 거죠. 아 근데 그때만큼은 진짜 지옥이었어. 근데 그게 그나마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걸 밝혔으니까 망정이지. 만약에 진짜 흐지부지 됐거나 내가 진짜로 실제로 잘못했던 걸로 욕 먹었으면은 글쎄 나 아마 나 못 버텼을 것 같아.
흐지부지 됐으면은
진짜 별의 별 욕을 다 들었어.
얼굴에
내 가족 욕까지 듣고 뭐 저 집안 어쩌고저쩌고 저 사기꾼 집안 뭐 이러는데 진짜 뭐 혹시 댓글이 아주
그렇게 살면 안 된다.
진짜 아 이럴 줄 알았대. 뭘 이럴 줄 알아? 아니 내가 뭘 했다고? 아니요. 제일 억울한 말.
여기 계란도 있어. 계란 먹.